우리가 명절 되면 다들 고향으로 이렇게 돌아가기도 하죠. 요즘은 뭐 이제 다들 서울 사람들이 많고 또 뭐 잘 이동하지 않는 경우도 많지만, 예전에 우리가 명절 하면 고향을 먼저 생각하는데, 오늘 시편 147편 말씀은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만에 다시 돌아와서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을 재건한 후에 그것을 봉헌하면서 불렀었던 찬송입니다. 그것을 봉헌하면서 불렀었던 찬송이고 노래입니다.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이 무너진 다음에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거기서 노예 생활을 하잖아요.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데 포로 생활이라고 하지 노예 생활이라고 잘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그 바벨론으로 끌려갔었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끌려갔었느냐 하면 왕족, 귀족, 상류층들이 끌려갔어요. 보통 일반 서민들이나 그 다음에 지체가 낮은 사람들은 그냥 그 자리에 남아 있었고요. 굉장히 지체가 높고 권력이 있었고 재물이 있었던 사람들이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통치 철학상 바벨론화 시키는 것이 문제지 폭정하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다니엘처럼 바벨론에 가서 관리가 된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바벨론에 가서 나름대로 자기의 생활 터전을 만들어서 큰 부를 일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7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요, 생각보다 굉장히 깁니다. 우리가 사는데 평생 사는 것이 70년 정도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살면서 결혼하고 또 우리 자손들을 낳고 또 죽기 전에는 손주들을 보는 일이 일반적입니다. 그럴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거든요. 이 70년 동안 바벨론에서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바벨론화된 거예요. 바벨론 사람처럼 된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 말을 잃어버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리를 잘 잡아가서 나름대로 권력도 갖게 되고 관리도 되고 부자도 되고 자기들의 삶을 갖다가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결혼하고 손주들을 낳고, 그리고 그곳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특별히 포로로 끌려갔었던 1세대 사람들이 너는 이스라엘 사람이야, 여호와의 백성이야, 이것을 가르치지 않으면 그저 70년 안에 다 자기가 히브리 사람이라는 정체성은 다 잃어버리고 여호와는 잃어버리고 우리는 마르둑의 사람이야, 나는 바벨 사람이야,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미 히브리어를 이제 기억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미 바벨론화돼서 바벨론 사람으로 동화되어 버렸다는 거죠. 그런데 70년이 지나면서 굉장히 짧은 시간에 바벨론이 멸망해버린 거예요. 바벨론이 멸망을 해버리고 느부갓네살이 이끌었었던 그 바벨론은 멸망하고 곧바로 페르시아, 성경에 메데파사라고 나오지요. 거기에 고레스가 왕이 되면서 그 고레스는 또 다른 정책을 피는 게 뭐냐? 너희들이 원하면 너희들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너희들의 신들을 마음껏 섬겨라, 이겁니다. 너희들의 신들을 마음껏 섬겨라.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갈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여기서 사람들은 다 기쁨으로 세 번에 걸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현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왜냐? 70년 동안 바벨론에서 바벨론화된 사람들이요, 다시금 거기에서 폐허가 돼 있는, 정말 거기는 아무것도 없는 밑바닥에서, 밑바닥보다 더 힘든 지하에서 다시 시작해야 되는 상황으로 내 모든 것을 놓고 갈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같으면 한번 갈 수 있겠습니까? 예. 그리고 70년이 지나니 젊은이들 힘 있는 사람들은요, 바벨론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바벨론이 모국어입니다. 바벨론 언어가 모국어입니다. 마르둑의 문화에서 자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예루살렘의 폐허가 된 70년이 전에 우리 할아버지들이 살았었대 하는 곳으로 갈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는 길은 또 사막을 건너야 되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래서 그냥 바벨론에 거주를 하거든요. 바벨론에 그냥 거주하고 소수의 사람들이 돌아오는 겁니다. 예. 이스라엘의 포로들 중에 일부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이 모습이 뭐와 비슷하냐 하면 갈대아 우르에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뒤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으로 왔던 아브라함과 같은 거예요. 아브라함의 여행과 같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명령하시니, 이 말씀에 순종해서 히브리서 11장에 보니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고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을 그곳으로 나아갈세 그러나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는 말이 뭘까요? 확정된 곳이 전혀 없는 불가능한 혹은 가장 미지의 세계로 들어갔다는 얘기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은요, 예루살렘에 대한 소망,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을 재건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직도 소망을 놓치지 않은 사람들이죠. 아직도 여호와를 잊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재건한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들에게 뭐였을까요? 단순하게 성을 재건하고 도시를 다시 세우는 게 아니었어요. 그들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범죄함으로 끊어졌었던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겁니다. 예루살렘의 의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뭡니까? 우리의 수도 서울 뭐 이것처럼 예루살렘이 우리의 수도야, 이것이 아니고요. 예루살렘이라는 곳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던 도시입니다. 예, 그래서 예루살렘을 재건한다고 하는 것은 끊어진 여호와 하나님과 선택된 백성으로서의 관계를 다시 연결하는, 끊어졌었던 것을 다시 연결하는, 그래서 끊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70년 동안 대를 이어서 인생을 걸고 쌓아놨었던 그 모든 결과물들을 뒤로 하고 마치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등지고 나온 것처럼 내가 70년 동안 2대 3대 동안 걸쳐놨었던 그 모든 내 지위와 재산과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그리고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그곳에 나의 인생을 던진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정말로 용기를 내서 출발을 했습니다. 귀환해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드디어 도착해서 힘들게 힘들게 완성한 것이 뭐냐? 예루살렘 성이에요. 예루살렘 성을 다시 재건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한 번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예루살렘 성도 재건하고 성전도 재건하지만 성전은 너무 초라해서 봉헌식을 할 때에 제사장들이 펑펑 웁니다. 왜요? 이전에 솔로몬의 성전을 기억하고 있는 그 어린 시절에 솔로몬의 성전을 기억했었던 노인들은요, 이 초라함이 너무나 처절한 거예요. 성은 어땠을까요? 성도 다르지 않았을 거예요. 예루살렘의 성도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그 예루살렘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었던 어마어마한 성벽이 아니라 이미 다 무너진 곳에 돌멩이 얹기 시작하면서 이제 겨우 그냥 기초를 세우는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어려움을 이기고 아주 아주 초라하지만 예루살렘을 재건한 후에 지금 봉헌하는 노래예요. 지금 봉헌을 하면서 노래를 합니다. 근데 이들이 너무너무 큰 기쁨과 감격에 넘쳐 있는 거예요. 아니, 너무 초라한데? 현실은 너무너무 초라한데? 그리고 내가 포기했었던 것보다 지금 있는 것이 어찌 보면 더 초라하고 더 별 볼 일 없을 텐데 뭐를 찬양할 수 있을까요? 뭐가 그렇게 감격적일까요? 이들의 찬양이 우리의 믿음 속에서 다시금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1절부터 7절에 보니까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고백하는 게 이거거든요. 시가 이제 셋으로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1절부터 7절까지인데 여기에 보면 이 사람들이 뭐라고 찬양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자입니다. 이렇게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자입니다. 바벨론에서 멸망시키지 않으셨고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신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라고 찬양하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초라한 사람들이 뭘 찬양할 게 있다고 찬양을 했을까요? 근데 회복시켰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지을 때에, 예루살렘 성을 재건할 때에 에스라서, 느헤미야서 이곳에서 보면 어떤 모습이 나오느냐? 주변에서 방해하는 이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너무 많아서 그냥 열심히 성을 짓기에도 힘든데, 성을 재건하는 것도 힘든데 한 손에는 쟁기를 들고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해야 됐어요. 방해하는 세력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그런데 그렇게 재건한 사람들이 겨우 힘들게 힘들게 재건한 후에 고백하는 것이 바로 뭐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자입니다.
드디어 이스라엘과 연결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끊어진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리가, 언약의 고리가 다시 연결되었다는 얘기지요. 2절을 한번 보실까요? 2절에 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흩어진 자들을 모으셨다. 또 3절에 이어보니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이 얘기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너무너무 고통스러운데 이들의 고민은, 이들의 고백이 뭐냐? 상심한 자들을 고치신대요. 마음이 상해 있는 사람들을 고쳐주시고요. 상처를 싸매주시고요. 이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현실은요. 현실은 산발랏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마리아 군대를 데리고 와가지고 막 비웃습니다. 이게 성이니 성이니? 우리가 생각할 때 성은 뭐예요? 외부에 침입이 있을 때 우리를 좀 지켜줘야 되는 게 성 아닙니까? 근데 성경에 이렇게 주변에 있는 기록들을 보면 그냥 무너졌었던 것을 서로 그냥 연결하는 정도예요. 무너지고 흔적이 남아있는 것들을 그냥 겨우겨우 연결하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암몬 사람 도비야는요, 뭐라고도 얘기하느냐? 야, 그 성은 여우 올라가면 무너질 것 같아. 이 정도예요. 여우 올라가면 무너질 것 같아. 그냥 제 생각으로는 진짜로 어떤 여우가 올라갔으면 무너졌을지도 몰라요. 그 정도로 별 볼 일 없는 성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재건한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고백하는 것이 뭐냐? 그런데 이들의 고백은 마음이 상한 자들을 고쳐주셨대요. 상처를 싸매주셨대요. 이런 노래는 누가 할 수 있나요? 고침 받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상처를 싸맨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고백이라는 거예요. 느끼지 못한 사람, 알지 못하는 사람은 할 수 없는 고백이라는 거죠. 제가 옛날에 군생활을 하는데 군종생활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어떻게 6월달이 되면 방공 무슨 이렇게 연사들 불러다가 이렇게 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저기 어떻게 불러야 되는데 막 없다고 막 그래가지고 제가 아버지한테 부탁을 했어요. 저희 아버님이 목사님이셨잖아요. 부탁을 해가지고 이제 연사로 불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아버지가 이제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부대장이 이제 식사 대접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공간에 가서 식사 대접을 한 거예요. 공간에 가면 이제 공간 요리병이 있거든요. 예, 근데 공간 요리병이 이제 저하고 같은 부대 소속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더니 이제 그러고 나서 가셨는데 어느 날 내무반에 내려오더니 그러는 거예요. 아씨, 어떤 목사가 손님으로 왔는데, 아, 내가 땀 삐질삐질 흘려가면서 그렇게 밥을 열심히 해줬는데, 아, 밥 먹기 전에 기도를 하더니 내 기도는 안 하고 내가 다 했는데 씨, 하나님 해줬다고 감사하다고 지들끼리만 아멘하고 그러고 다 먹고 가버렸다는 거예요. 예, 다행히 그 친구가 후임이어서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예, 이 얘기를 왜 하느냐 하면 못 느끼는 사람은 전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감사를 알 수 없는 것이죠. 그 친구는 그게 정상인 거예요. 내가 피땀 흘려가지고 내가 밥 해줬더니 기껏 밥 해준 사람이 아니라 있지도 않은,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한테 감사하다고 하면서 자기한테 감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래와 고백은 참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경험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초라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기 위해서 70년 동안의 삶의 모든 결과물들을 뒤로하고 나온 사람들이에요. 고생고생한 끝에 드디어 완성했는데 진짜 초라하기 그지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상황에서 그 순간에 여호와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고백이고 찬양이 바로 이겁니다. 여호와께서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하셨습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지혜가 무궁하신 분입니다. 또 우리가 예루살렘 재건하면서 막 고생하면서 보니까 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뜨리십니다. 산발랏이 그랬고 도비야가 그랬고 그렇게 괴롭혔지만 결국 지나고 나서 보니 여호와께서 악한 자들은 다 무너뜨리고 겸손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시더군요. 그걸 내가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싸매시는 분입니다. 나를 고치시는 분입니다. 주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은혜를 경험한 택자들만이 할 수 있는 고백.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여호와를 찬양하는 겁니다. 또 여호와는 그저 택자들만의 하나님은 아닙니다. 왜 이 얘기를 하느냐? 말씀에 보면 우리는 그냥 우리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은 조금 더 멀리서 보면 온 우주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온 우주의 창조자이시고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역사 가운데 간섭하시고 주장하시는 분입니다. 그 분임을 우리가 고백하지 못하면 우리 눈앞에서 벗어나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내 앞에 일어난 일들에서 벗어나지를 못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찬양합니다. 8장 8절부터 11절까지가 그 부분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는데 여호와는 어떤 분이냐? 여호와는 하늘과 땅을 그리고 모든 초목들을 다스리고 자라게 하시는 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음식과 먹고 생존하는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온 우주의 주인이 되시고 함께 하시는데 이 하나님이 어떤 존재들을 좋아하시느냐 하는 거예요. 어떤 존재들을 좋아하시느냐? 여기 보니 이렇게 말하네요. 말이 잘 달리고 다리에 힘이 세서 하나님이 좋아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다리에 힘이 센 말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잘 달리는 이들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어떤 이들을 좋아합니까? 잘하는 놈, 멋진 놈, 힘 있는 놈, 앞서 있는 놈들을 좋아합니다. 세상은 힘이 있어야 되고요, 능력이 있어야 되고요, 경쟁에서 우월 관계에서 내가 훨씬 우월할 때에만 대접받고 잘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는 일이 뭘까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남들보다 앞에 위에 더 빨리 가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왜요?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내가 정말 힘 있는 다리를 가지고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인정을 받고요. 내가 빨리 달릴 수 있어야 인정을 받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고 보니 이 초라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연결되고 보니 이스라엘의 고백은 뭐냐? 11절입니다. 우리가 함께 봤으면 좋겠어요. 11절. 예, 함께 읽어볼까요? 11절 시작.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싸매주시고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누구냐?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이래요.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 여호와를 경외한다 하는 게 뭘까요? 경외라는 단어가 성경에 많이 나오는데 경외한다라는 말은 근본적으로 두려워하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거. 두려워하는 건데 이 두려워하는 것이 그저 권력 때문에 억눌려서 마치 주인 앞에 노예가 두려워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고요. 존경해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너무나 높아서, 너무나 위대해서 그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경외함이고요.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인자하심을 기뻐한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 하면 더 정확하게 그냥 직역을 하면 한결같이 오랫동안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들을 기뻐하신대요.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싸매주시고 아끼시느냐 하는 거예요. 힘이 세거나 힘이 있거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좋아하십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잘 알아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고요, 하나님을 의지하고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빠르게 빠르게 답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한결같이 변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에 대해서 그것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도망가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을 기뻐하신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하는 게 뭡니까? 기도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 나를 좀 봐주십시오 하는 거 아닌가요? 하나님, 나를 좀 봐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좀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내가 너무 힘듭니다. 싸매주십시오. 고쳐주십시오. 이게 우리의 기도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바로 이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뭐 해야 되는 건가요?
우리가 앞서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뭔가요? 화려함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니면 가장 완벽한 바벨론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와 끊어진 언약을 다시 연결하는 거예요. 연결해야 이 사람들이 기뻐하면서 노래했었던 이 기쁨의 노래가 우리에게도 적용이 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을 한결같이 사랑으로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우리는 왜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느냐? 우리의 상황이 조금 어려워지면 하나님 앞에 징징댑니다. 막 징징대고 힘들어하고 그러지요. 그러다가 해결이 되면 하나님을 잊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어려워지면 원망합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지치지 말고 한결같이 뭐 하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한결같이 기다리는 거예요. 뭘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하나님 일하심을 기다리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경험했던 감격과 기쁨, 이걸 저와 여러분들이 좀 삶 속에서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말 정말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들의 기쁨은 화려한 예루살렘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한 데 있었던 거예요. 그 초라한 것을 만들면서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느끼는 순간에 감사가 넘칠 수 있는 거죠. 세상과 같이 5가 10이 돼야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러면 왜 기뻐할까요? 우리는 통장의 잔고는 줄어갈 때 두려워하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통장의 잔고가 줄어가지만 매번 새로 꽂히는 월급 때문에 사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통장이라는 것이 뭐예요? 월급이 들어와서 장화 신고 휙 지나가면 끝나잖아요. 그렇지만 다음 달에 또 들어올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버티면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통장의 잔고만을 보지만 무궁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바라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기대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냥 통장의 잔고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초라한지를 매번 매번 느낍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얼마나 초라한지, 우리가 얼마나 힘든지를 느낍니다. 그러나 그 뒤에 계시는 큰 하나님은요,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싸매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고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해야 되는 것이 뭐냐? 12절부터 20절까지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삶 속에서 여호와를 찬양하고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회복하고 관계를 유지하려고 할 때 방해하는 세력들은 늘 있습니다. 산발랏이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고요. 도비야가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고요. 갑자기 여후가 올라가서 내가 그동안에 일어났던 걸 다 무너뜨려 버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한 성도들의 선포와 고백에는 뭐가 있느냐? 평화가 있는 거예요. 평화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보호하심 때문에 누리는 평화입니다. 은행의 잔고 때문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의 강한 때문이 아니라, 아주 잘 지어졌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의 보호하심, 여호와께서 함께하심을 그들이 느꼈기 때문인 거죠. 경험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기 보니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빵부스러기를 뿌리듯 우박을 쏟으신 거예요. 감히 누가 버틸 수 있겠습니까? 굉장히 무서운 표현 아닙니까? 우박이라는 표현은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딱 듣는 순간에 뭘 생각하는 줄 아세요? 애굽에 떨어졌었던 우박재앙을 생각을 합니다. 예, 그때 애굽이 무너졌단 말이죠. 그렇게 빵부스러기 뿌리듯 떨어질 때 누가 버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말씀으로 추위도 녹이시고 바람도 불게 하셔서 얼음을 녹이시고 물이 흐르게 하신대요. 우박은 다 모든 것을 얼려버리지요. 다 죽여버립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추위를 녹이시고 바람을 보내시니 뭐라 그래요? 얼음이 녹아서 우리가 생수를 얻게 되는 거예요. 물이 생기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이제 여호와의 은혜를 경험한 바벨론에서 돌아온 포로들의 봉헌의 감사와 기쁨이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현실을 뒤돌아보면 이스라엘 사람들과 우리가 다를 게 별로 없어요. 초라한 성벽, 옛날에 비하니 더 초라한 성벽. 그러나 비록 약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며 또 항상 하나님이 나에게 함께 하심을 신뢰하고 여호와의 사랑하심을 기다리는 그것을 기다리며 또 경험하며 언약을 연결하고 이스라엘을 재건했었던 예루살렘의 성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성도 이제 재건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 여호와의 언약이 끊어지고 있다면 다시금 연결하시고요. 완성되고 그래서 봉헌한 후에 우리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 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에 또 우리들의 삶에 풍성하기를 원합니다.